오늘은 화를 다스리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화를 내면 이득보다는 손해가 많은데요. 화를 내서 이득보다는 손해를 보지 않는 방법을 알아보는 건 우리 삶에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오늘의 조언을 끝까지 잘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먼저 화가 났을 때는 당장 그 상황에서 한 발짝 물러서는 겁니다. 화가 난 그 순간을 잠시 벗어나는 건 궁극적인 해결책은 아니지만 문제를 더 차분히 고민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분노가 가득 차 있을 때는 올바른 결정을 내리기 어렵습니다. 누군가가 당신을 화나게 했다면 바로 반응하지 말고 잠시 그 자리를 벗어나세요. 진정할 시간을 가진다면 그 사람에게 화를 낼지 그냥 넘어갈지 조용히 경고할지 명확한 결정을 내릴 수 있을 겁니다. 분노는 생각보다 흔히 발생하는 감정입니다. 누군가 때문에 화가 났을 때 말이나 행동을 하기 전에 숫자 10까지 세어보세요. 그래도 화가 안 가라앉는다면 100까지 세어보세요. 이렇게 하다 보면 사실 우리가 화난 이유가 그리 큰 일이 아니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진정 중요한 것은 화가 나더라도 불필요한 분노를 표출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람은 흥분하면 종종 자신마저 속이게 됩니다. 평소에 냉정하고 이성적인 사람도 화가 나면 이성을 잃고 격렬한 행동을 보이기도 합니다. 친구에게 화를 내며 험한 말을 하는 것도 흥분 때문입니다. 자신의 마음을 정확하게 표현하기 위해서는 차분함을 유지하며 자제할 줄 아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른 사람의 말과 행동을 비판하기 전에 잠시 멈춰 생각해 보세요. 우리 모두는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질 권리가 있으며 때로는 의견이 충돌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항상 우리가 바라는 대로 행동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누군가가 당신의 기준에 맞지 않게 행동하거나 당신에게 지적을 한다면 그것으로 인해 화가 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화를 표출한다고 해서 세상이 달라지지는 않습니다. 그 사람의 행동이 도덕적으로 잘못된 것이 아니라면 왜 그런 행동을 하는 걸까? 라고 궁금해하며 이해하려고 노력하거나 아니면 단순히 그 사람이 나와 다르다고 여기며 넘어갈 수 있는 여유를 갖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그 사람 때문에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받지 않게 됩니다. 타인을 이해하려 애쓰는 것보다는 자신의 마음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저 사람 때문에 화가 났어 혹은 저 사람 때문에 슬퍼졌어 라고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말은 결국 자신의 감정을 타인에게 의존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화나 슬픔은 실제로는 타인이 아니라 자신이 선택한 반응입니다. 타인의 특정 행동은 감정을 일으키는 계기일 뿐 모든 반응은 결국 자신이 선택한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 직면했을 때 화를 낼지 아니면 화를 내지 않을지 결정하는 것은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우리는 매일 매 순간 다양한 상황에 직면하고 선택을 해야 합니다.
그 상황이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으며 때로는 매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상황 자체보다는 우리가 그 상황에 어떤 의미를 부여하느냐입니다. 분노를 표출했을 때 상황이 어떻게 바뀔지 생각해 보세요. 아마도 무언가 마음에 들지 않아 화가 났겠죠. 하지만 화를 내는 것만으로 원하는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세상 일이 그렇게 단순하게 움직이지 않으니까요. 화를 내고 나서 원하는 결과를 얻는 경우는 드물다고 할 수 있습니다. 화가 나더라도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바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고민해 보세요. 어려움은 결국 우리에게 좋은 교훈이 됩니다. 우리 앞에 나타난 어려움들을 마치 병을 치료하는 약처럼 생각해 보세요. 약이 입에 쓰듯 고난과 시련도 정신을 단련시킵니다. 진정한 고통은 자신을 속일 때만 생겨납니다. 두려움이나 분노를 느낀다면 그 원인이 바깥이 아니라 자신 내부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화를 내는 것은 결국 자신의 기운을 해치고 많은 생각은 정신을 지치게 합니다. 마음의 평안을 유지하려면 슬픔이나 기쁨을 지나치게 느끼지 마십시오. 남에게 공격적인 태도를 취하기보다는 적극적인 자세로 임하시길 바랍니다. 겉보기에는 공격적인 태도와 적극적인 태도가 비슷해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많이 다르며 각각 다른 결과를 초래합니다. 누군가를 공격적으로 대할 때 당장은 기분이 좋아질 수 있지만 상대도 결국 당신을 공격할 기회를 찾게 됩니다. 반면에 적극적인 태도를 보이면 상대방의 마음을 열고 상황을 긍정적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는 진정한 대인배로 거듭날 기회를 제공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화가 나더라도 남에게 폭언을 하거나 난폭하게 행동하지 마세요. 분노는 잠시 동안의 감정에 불과합니다. 현재 불행하다고 느낀다면 과거에 저지른 나쁜 행동들을 돌아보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과정이 불편할 수 있지만 자기 개선의 계기가 될 수 있으니까요. 우리 각자의 삶이 어떻게 다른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완성을 향한 여정은 모두에게 동일하니까요. 우리 모두는 완성에서 멀리 떨어져 있으며 때로는 자신이 다른 사람들의 선생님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 우리는 항상 학생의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인생에서 롤모델을 찾고 있다면 겸손하고 단순한 사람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진정으로 위대한 사람이 그런 사람이니까요. 노여움은 결국 잠깐 동안의 감정일 뿐입니다. 노여움을 다스리지 않으면 결국 그 노여움이 당신을 지배하게 될 것입니다. 분노에 집착하지 말고 자신의 행복에 집중해야 합니다. 당신을 기쁘게 하는 일에만 마음을 쓰세요. 다른 사람의 무례함은 그 사람의 성격을 반영할 뿐 당신의 가치와는 무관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무례함에 대해 분노하면 그 분노가 당신을 과거에 묶어두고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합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잊고 당신의 삶을 살아가세요. 다른 사람의 행동 때문에 당신의 삶을 화를 내며 보내지 않도록 하십시오. 분노는 약함의 표시입니다. 분노를 제어하지 못하는 것은 분노가 어떤 멋진 것이라는 잘못된 믿음 때문입니다. 그러나 분노에는 결코 긍정적인 것이 없습니다. 분노는 약함의 증거입니다. 분노로 인해 다른 사람과 싸우거나 약자를 해치는 행위는 강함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의 약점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변화는 자신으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상의 변화를 꿈꾸지만 자기 자신을 바꾸는 데는 소홀히 합니다. 창문이 더러우면 아름다운 풍경도 제대로 감상할 수 없듯이 마음이 맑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사람도 제대로 평가할 수 없습니다. 자신이 처한 상황에 대한 반응은 스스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즉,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태도를 취할 수 있고 반대로 좋은 상황도 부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타인이 어떻게 대하든 항상 예의 있는 행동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소한의 노력으로 최대의 이익을 얻는 방법은 바로 예의를 지키는 것입니다. 타인을 지적할 때도 예의 있는 태도를 유지하면 문제가 크게 확대되지 않습니다. 예의를 지키는 일은 어렵지 않으므로 반드시 실천해야 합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진정으로 나와 맞는 사람들에게 집중하는 것입니다. 억지로 맞지 않는 사람들과 어울려 불필요한 마찰을 일으키면 결국 나에게 손해만 가중될 뿐입니다. 따라서 표면적인 관계를 위해 애쓰는 것보다는 나의 본성에 맞는 사람들과의 깊은 관계를 우선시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많은 사람들과 얕은 관계를 맺기 위해 자신을 낮추면 상대방이 그것을 경시하고 무례한 태도를 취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반면 내면적 가치와 천성에 부합하는 사람들에게 시간과 정성을 쏟아부을 때 그것은 진정으로 나에게 이익이 되는 관계를 만들어냅니다. 사람들은 종종 가까운 이들보다는 멀고 관계가 얕은 사람들에게 더 예의를 갖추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실제로는 가족이나 친한 친구들에게 더 관심을 기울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않는 상황을 말하는 겁니다. 가까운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고 나와 맞지 않는 이들에게 무리하게 맞추려 애쓸 필요는 없습니다. 성공은 자신의 본성에 맞는 것을 적극적으로 추구하고 그렇지 않은 것들은 멀리함으로써 이루어집니다. 다른 사람들을 너무 신경 쓰다 보면 때때로 자신이 냉정하거나 무정한 사람으로 비칠까 걱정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의 본성은 서로 다르며 때로는 상반되는 성향 때문에 충돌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중요한 것은 현재의 자신과 상황에 집중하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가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다른 이들에게 무언가를 강요하려 하지 않고 어려움에 처했을 때는 사랑과 이해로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잘못을 저질렀다면 반성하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더 나은 삶을 위한 노력은 성인이 되기 위함이 아니라 자신을 조금이라도 더 발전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모든 사람에게 중요한 일이며 우리 각자에게 가장 중요한 가치입니다. 인생은 단 한 번뿐이므로 더 나은 삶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사람을 섣불리 판단하지 말자. 오늘의 그 사람이 내일도 같은 사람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우리는 종종 타인을 평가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어떤 이는 선하다고 여기고 다른 이는 악하다고 여깁니다. 또 어떤 이는 어리석다고 하고 다른 이는 지혜롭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실 우리는 그들을 그런 식으로 단정지어서는 안 됩니다. 사람은 계속 변하는 강물과 같습니다. 내일의 그 사람은 오늘과는 다를 수 있습니다. 어리석었던 이가 지혜를 얻고 나쁜 이가 선해질 수 있으며 그 반대도 가능합니다. 따라서 사람을 단순히 평가하기는 어렵습니다. 평가하는 그 순간에도 그 사람은 이미 변하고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을 다치게 한 일을 풀어주는 것은 그들에게 보복하려는 마음을 해소하고 복수심을 버리는 것입니다. 이는 때때로 상처를 준 사람의 행동 이유를 이해하게 되면 자연스레 이루어집니다. 상처를 준 이를 용서함으로써 분노가 한꺼번에 사라지는 경험을 하게 되고 이 과정을 통해 용서하는 법을 배웁니다. 용서란 실질적으로 누군가를 자유롭게 하거나 해방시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않고 원망한다면 그 사람과 감정적으로 연결된 채로 남게 됩니다. 따라서 그 연결을 끊으려면 상처를 준 사람을 의식적으로 용서해야 합니다. 용서한다고 소리내어 말하는 것도 좋으며 다른 사람들 앞에서 하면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반면 복수를 바라거나 상대방에게 나쁜 일이 일어나길 바란다면 자신에게 더 많은 분노가 쌓이고 그 감정이 다시금 퍼져나갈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상대방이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관계를 바로잡으려 노력할 것이라는 기대를 버리는 것입니다. 우리를 상처 입힌 사람들은 대개 변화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방향을 바꾸어 다른 이들에게 사랑받는 사람이 되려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변화하지 않는 바위와 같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용서함으로써 그들로부터 멀어질 수 있으며 이는 때로는 큰 재난으로부터 벗어나는 길입니다. 다른 사람과의 비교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기준으로 성장하라. 우리는 종종 타인과 비교하며 우울감이나 열등감 혹은 우월감에 사로잡히기 쉽습니다. 이러한 비교는 일시적인 동기부여를 줄 수 있으나 결국엔 감정의 소진만 초래하며 자신의 삶의 본질적인 가치를 더하지 못하게 되는데요. 진정한 비교의 대상은 과거의 나 자신이어야 합니다.
어제보다 성장한 오늘의 나를 확인하며 자신과의 경쟁을 통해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매일을 새롭게 하고 최선을 다하는 이는 이미 삶의 진정한 승리자입니다. 타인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뛰어넘는 것이 더 중요하며 발전된 자기 자신을 상상하며 더 나은 삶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길가에 핀 들꽃을 바라보는 시선에 따라 우리의 감정이 달라질 수 있다. 작은 꽃 하나에서조차 위안을 찾을 수도 찾지 못할 수도 있는 것처럼 행복과 불행도 마음가짐에 달려 있습니다. 예컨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타인에게 밝은 인사를 건네기로 결심한다면 그 미소가 다시 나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행복은 외부 조건이 아닌 행복하다고 느끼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어디에 있든 현재를 즐길 줄 아는 사람은 그곳을 즐거운 곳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삶에서 화를 내는 일이 줄어들기를 바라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잘 대처하기를 희망합니다. 행복한 삶을 기원합니다.